아니 진짜로 오늘 한 경기만 어찌어찌 버티면 내일부터는 유격수 자리에서 민재를 볼 수 있는데 그새를 못 참고 유승욱이가 큰 사고를 쳐버렸다. 근데 경기 중간에 뺀 것 보면 올 시즌 유승욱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이제 2군 수납 아니면 2루 백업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어제 한돈이 잘 던졌는데도 말소된 건 다음 등판 예정일이 LG전인데 LG에는 잘 치는 좌타자들이 많아서 한현희를 선발로 쓰기에는 힘들다. 그래서 그냥 두면 엔트리 낭비니까 내린 거고 10일 채우면 다시 쓴다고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리고 얼라 재엽이가 1군에 올라왔는데 강남이 허리가 안 좋아서 혹시 몰라 올렸다고 한다. 재엽이 같은 경우에는 튼동의 픽이기도 하고 지금 2군 성적도 매우 좋고 성빈이는 아직 쉬어야 하기 때문에 기회를 받은 것 같다. 근데 균환이는 이번에도 외국인 투수를 만나는 것이냐? 과연 오늘도 본인은 승리를 못 챙기고 팀만 승리를 챙기는 화목한 가정의 달이 될 수 있을지가 오늘 경기 키포인트인데 1회 말 3자 범퇴로 이닝을 끝냈다. 하지만 상대 선발 투수 올러의 공은 원중언니 시절 탭댄스보다 더 현란하게 춤을 추면서 우리 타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하지만 빗줄기가 굵어지면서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됐다. 균환이가 1회를 잘 던졌다 해도 끝까지 잘 던질 확률은 올러보다 낮기 때문에 여기서 취소되는 게 우리한테는 이득이었는데 19분 후 경기가 다시 시작됐다. 2회 말 선두 타자 최형우한테 안타를 맞았는데 아니 이 양반은 진짜 안 늙냐? 이런 날씨에는 온몸이 쑤실 나이일 텐데 초구부터 안타를 치다니 잘하긴 잘한다. 하지만 후속 타자 김선빈이 병살을 치면서 순식간에 빨간불이 두 개나 켜졌고 롯붕이들은 춤이 절로 나왔는데 연속 안타를 맞아버렸다. 하지만 균환이가 구속을 149까지 끌어올리면서 김호령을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오늘도 기적의 무실점 모드를 이어나갔다. 3회 초 선두 타자 두팡이치가 주문 소리를 들었고 후속 타자 보근이도 안타를 때리면서 하위 타선이 만들어준 소중한 무사 주자 1, 2루였다. 그리고 타석에는 동희가 들어왔는데 깔쌈하게 희생 번트를 성공했다. 경기 초반부터 희생 번트는 튼동의 스타일도 아니고 균환이라서 1점으로 지키는 야구가 무리인데도 한 거 보면 그만큼 불안했다는 게 아닐까 싶다. 주자 2명 다 홈으로 불러들이면 좋겠지만 승민이가 고급 야구로 가져온 한 점이 끝이었다. 그래도 어제 이겼는데도 커튼을 친 효과가 나온 것 같다. 3회 말 선두 타자 최원준의 타구를 유승욱이 잡지 못했던 게 발 빠른 주자들이 무사 1, 3루에 서있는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갔다. 물론 중간에 정보근의 어시스트도 있었다. 3루 주자는 홈에 들어온다 생각하고 1점 주는 선에서 막아도 오케이인데 오선우한테 안타를 맞고 동점이 됐다. 힘들게 1점을 냈는데 바로 동점이 되니까 세상 허무해서 한숨이 나오기도 전에 3연속 초구딱 안타를 맞고 경기가 터졌다. 근데 박승욱이 김도영의 타구를 처리하는 것 보고 순간 할 말을 잃었다. 수비 우선권 때문에 주자랑 조그만 스쳐도 박찬호가 아웃인데 대시도 안 하는 모습 보고 기가 막혔고, 근데 생각해보면 애초에 대시를 못한다. 에효, 그래도 송구라도 제대로 한 게 어디냐. 모든 비난이 박승욱한테 가는 게 미안했는지 키스톤 콤비 고승민이도 실책을 하면서 안 줘도 될 점수를 줬고, 야속하게 김선빈의 타구도 유격수 쪽으로 가면서 이번에는 2점을 실점했다. 근데 진짜 단 한 개라도 제대로 처리했으면 한준수의 타구도 희생플라이가 안 됐을 것이다. 결국에는 우려했던 사고가 나왔는데 튼동도 이제는 받아들이고 3회 말에 박승욱을 빼고 그 자리에 한태양을 넣었다. 하지만 한태양도 박승욱이랑 큰 차이가 없었다. 우리 진짜 작년에 야구 어찌 봤었냐? 아니지, 이게 원래 우리 수준이었지. 그동안 민재, 호준이 때문에 우리가 눈이 높아진 거다. 물론 호준이도 아직 백핸드 포구가 많이 부족하지만 박승욱, 한태양에 비하면 양반이다. 암튼 이것도 안 줘도 될 점수였는데 줘버렸고, 타선은 올러한테 꽁꽁 얼어붙으면서 오늘 경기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였는데 6회 초 선두 타자 동희의 2루타 이후 팀 배팅으로 한 점을 따라붙었고 7회 초 선두 타자 승엽이가 안타로 출루한 후 호영이가 혈막을 했지만 태양이가 시원한 2루타를 때려주면서 주자를 모았고 두성이랑 보건이가 해결해줬다. 답이 없어 보였던 경기가 어느새 2점 차로 좁혀졌고 여기서 동희가 출루만 해줘도 뒤에 애들이 해주지 않을까 했는데 동희가 로뿡이들 억장 와르르 맨션 만드는 스윙으로 이닝이 끝났다. 그리고 바로 다음 수비에서 선두 타자 김도영한테 홈런을 맞으면서 그냥 왠지 모르게 씁쓸했다. 근데 김도영의 홈런을 제외하고도 구장만 더 작았으면 다 넘어갈 뻔한 타구였다. 아마 강현이도 조금은 지친 게 아닐까 싶다. 8회 초 선두 타자 승민이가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직전 이닝 동희의 타석이 더 아쉬웠고 빠삐가 추격의 투런포를 때려주면서 야구의 만약은 없지만 그냥 아쉬웠다. 그래도 이제 한 점 차고 조상우의 제구가 완전히 메롱이라서 할만해 보였는데 타석에 캡틴이 들어오는 것 보고 오히려 불안감이 조금 더 컸다. 왜냐 상대 투수가 제구 안 되면서 허수아비 마냥 가만히 서 있으면 자동 볼넷인걸 못 참고 스윙 한번 하다가 스트라이크 하나 먹은 뒤 타격해서 아웃당하는 모습을 그동안 수도 없이 봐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 상황이 악재 같았는데 역시나 느낌대로는 틀리지 않았다. 그리고 후속 타자 승엽이는 요즘 타격감이 안 좋다 보니 급해져서 그런지 존 설정에 오류가 난 것 같았다. 결국 기아는 한 박자 빠르게 마무리 정해영을 투입했고 9회 초 2사 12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느그동이가 느자고 없는 스윙으로 삼진을 당하면서 이번 시리즈는 루징 시리즈로 마무리가 됐다. 물론 오늘 경기 패배의 가장 큰 지분은 유격수 박승욱이지만 나균안 역시 1회 제외하면 하루 종일 두드려 맞았다. 그래도 5.2이닝까지 던져준 것 보면 본인 역할은 한 것 같다. 물론 반즈랑 진욱이가 이탈하면서 강제로 3선발까지 기대치가 올라왔기 때문에 다들 화가 많이 났을 수도 있는데 원래 이 녀석은 5선발이었던 점을 잊지 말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마지막까지 희망 고문 당하다가 져서 다들 화가 많이 났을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한 경기 할 때마다 순위가 바뀌는 저 죽음의 구간을 위에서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일단 만족하고 있다. 독수리 친구들도 단독 1등까지 갔다가 3연패로 내려와서 화가 많이 났을 텐데 우리 옛날 생각해보자고. 옛날이었으면 저기 구간에서 아등바등 버티다가 결국 힘 빠져서 브레이크도 못 밟고 떨어졌을 것이다. 그렇게 정신이 들 때쯤 주위를 둘러보면 둘이서 어둠의 한국 시리즈를 하고 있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지금 조금 페이스가 떨어졌지만 다시 힘내서 열심히 응원해보자.